AN과 SN의 관계인데 아주 사이가 나쁜 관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지만 일단 공식을 알면은 바로 답이 나오는데 암산으로 답이 나오는데 한번 생각해보자. S9라는 말은 A1, A2 쭉쭉쭉쭉 A9까지의 합이 25라는 말이거든. S10은 뭐냐면 A1, A2 쭉쭉쭉쭉 A9, A9, 10, 2, 30이란 말이지. 그럼 봐봐라. A10을 구하려고 하면, 그지? A10을 구하려고 하면 요것고 요식 빼기 이식을 하면 되잖아. 이렇게 빼면 되잖아. 빼면은 A10은 쫙쫙쫙쫙쫙쫙쫙 소리 나면서 빠지고 A10이 30 빼기 25가 되겠지. 그럼 A10은 5가 된다고. 근데 요게 이걸 가지고 공식으로 나온 게 바로 AN은 SN, SN-1 이게 AN과 SN의 관계야. 즉 SN까지의 합에다가 SN-1 그 밑에까지의 합을 빼주면 그 AN은 항이 나온다. n번째 항이 나온다는 거지. 일반 항이. 그래서 요게 SN과 AN에 대한 관계의 관계. 뭐 사이 좋은 관계인지 나쁜 관계는 잘 모르겠어. 하여튼 풀기 나름이야. 여기까지 하자.